예, 지금 아부릴입니다. 제가 지금 체크를 해보니까 지금 어디가 닿는지 지금 소음이 좀 많이 나고요. 그리고 좀 덜덜거리는 느낌도 있고 그렇습니다. 제가 한 3년 정도 사용하셨다고 지금 메모가 있는데요. 제가 일단 전체적으로 세척하고 베어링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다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제가 안을 보니까 지금 그리스는 상당히 지금 말라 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좀 이물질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요. 예, 그럼 제가 오버홀 작업하면서 깨끗하게 지금 세척하고 그리스를 다시 재주입하겠습니다. 일단 내부 베어링은요, 요 메인 축 기어 이 밑에 지금 요 베어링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, 요 베어링이 좀 갈갈갈합니다. 이게 좀 마모가 좀 많이 심한 모양이에요. 돌리보면 뭐 소음이 크게 나진 않는데 이게 걸걸걸하는 느낌이 많이 느껴집니다. 그래서 일단 요 베어링 하나 제가 교환하겠습니다. 교환하고요. 일단 피니언 기어라든지 이런 기어들 마모는 조금 보입니다. 여기 지금 안에 보시면 요 기어 산들이 아주 밝게 빛나고 있는 부분들 있죠. 요 부분들이 일단 마모가 많이 상당히 진행된 부분들입니다. 그래서 뭐 이게 편마모가 있거나 스크래치가 있거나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. 지금 전체적으로 골고루 마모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그렇게 지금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그 one-way 클러치 베어링입니다. 이 안 부분이 지금 상당히 많이 지금 부식이 됐습니다. 지금 제가 안에 녹 부분을 좀 닦아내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아주 녹 있게 많이 이렇게 묻어 놓은 걸 볼 수가 있죠. 다른 부분은 크게 뭐 이상 있는 부분이 없는데, 지금 제가 육안으로 볼 때도 안에 부분이 굉장히 지금 녹이 많이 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제가 지금 요 녹 제거제를 가지고 지금 현재 닦아내고 있는데, 지금 이거 좀 참고하십시오. 예, 제가 지금 녹 제거제로 상당 부분을 지금 제거를 했습니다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는 깨끗하게 지금 아까보다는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.
예, 지금 제가 조립하고 작동 테스트라는 과정에서 일단 보니까 요거 스풀 쪽 부분에 요 베어링 하나가 불량입니다. 지금 얘가 지금 거의 돌지가 않고요. 거칠거칠해요. 아주 지금 안 도는 걸 제가 억지로 돌렸으면 지금 조금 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요 베어링을 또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. 네, 클러치 잘 먹고요. 이제 부드럽고 소음도 없이 잘 돌아갑니다. 스풀 회전도 아주 좋고요. 예, 그 스풀 쪽 베어링하고요, 메인 축기어 베어링하고 두 개 교환됐습니다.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